어우, 이거 뭐지?
농구다 농구가 두 명 안 맞추면 그럼 자유투 네 개 아니야?
아, <laughs>
농구가 플러스, 농구가 플러스일까요?
재구 형 거의 경기 안 뛰시네. 어우! 문원이 형 화이팅! 어, 여기 공 왜냐 빨라.
아니요, 던졌어.
승복이 형 위치보다 좀. 와, 니바. 어우 씨. 어우 씨.
오, 오시는데?
어우, 역시
한 번도
때린다. 아, 안 던지네.
한 번?
아, 잘해.
여유가 있다. 어, 뭐야? 시작하자마자. 어?
우후.
뭐야, 뭐야. 아, 아 이거 심판분이 너무 가리는데? 위치가? 어우 씨, 점프력. 와, 높아 높아.
어, 좋아.
스쿠리 팀 잘 분석하고 있... <laughs>
음, 잘 분석하고 있어. 잘 분석하고 있어. 많이 넣으면 이긴다.
어, 뭐야? 어우, 와우 씨.
야.
인성이 느낌이야. 어, 또? 와. 와 씨. 아, 이십오 번 크네.
멈춰달라고 그랬는데, 이거.
예. 중모 화이팅! <laughs> 중모 화이팅!
일부러 저러는 거야.
중모 성민이 화이팅!
나머지 사람들 다 흔들라고. <laughs> 내 머리도 흔들, 흔들 것 같은데?
어우, 시작부터 육 대 영이야? 오늘 근데 문원이 형이 너무 조용하다. 저 형 득점력 엄청난데 오늘은 시도 자체가 적은 것 같아요.
음.
일 번 줘서 그런가?
그럴 수 있지.
아, 수비도 되게 빡세네, 블랙홀. 아, 블랙홀 복병이네. 어, 역시. 아우! 아유, 볼 놓쳤어.
아깝다.
아유, 속공도 아름답네. 아, 어유, another level인데 지금 분위기가? 와, 분위기 봐.
음,
와! 와! 어우 씨. 와, 문원이 형, 와. 와!
나이스!
와, 문원이 형. 야, 뭐야? 와.
성호 화이팅!
와, 요 블락, 와.
나이스 패스!
와! 와!
예!
어, 재밌네! 아, 너무 재밌어!
야!
아, 재밌어, 재밌어! 아우, 재밌네. 어우!
다!
다 되게 단단해 보이네요. 어우. 여기 웨이트도 시키나? <laughs> 우리 안 되겠는데 인성이 승수 형, 아, 인성이 여기 있구나.
우리 웨이트 해야 되는데.
우리도 웨이트 하는 사람 불러야겠는데? 요한이? <laughs> 요한이 웨이트 하는데.
아, 요한이 좀 커졌던데?
요한이 피티 받으니까.
응. 아이고야.
네, 브로스 형들도 힘 되게 좋죠.
어, 힘, 힘 좋아.
아, 힘 좋지.
힘 좋아.
힘에서 밀릴 느낌 아니야.
응, 맞아.
근데 와우, 역시. 어, 잘 줬다. 와! 와!
예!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 어, 재밌네.
그래, 이런 걸로 게임을 음.
그래. 착착 안으로 로우, 로우도 아름답게 딱 들어가네요. 어, 삼 점? 와, 승호, 와, 씨. 아씨. 진짜 포물선이 예뻐.
야, 진짜.
어우. 어, 승복이. 아유. Nice, nice, nice!
힘을 너무 주고.
아, 그러네. 대진이 형도 plus one이구나. 어, 맞네, 맞네. 어우, 뭐야, 이 부드러운 스텝은? 희성이 같은 느낌으로 올라가네. 아, 아유, 잘 넣어줘. 일 대일. 아우. 할만한 것 같아요. Low, low post 집어넣고는 할만한 것 같아요.
힘들이 있으니까.
네, 힘들이 있으니까. 어.
여기는 그렇게 힘을 버틸 만한 사람이 높이는 있는데.
하준이 힘, 어, 너무, 너무 몸싸움 힘들 것 같은데, 하준이는. 화이팅! 하준아, 화이팅! 여기 힘 쏘, 힘 센데.
아유. 용명아, 그거 토요일날 챙겨서 와줘. 어. 근데 내가 그걸 기록지를 충분히 챙겨왔는지 모르겠다.
아이고야.
아유!
아이고야.
결승까지 돼? 어, 오케이, 다행이다. 우리 것만 해, 우리 것만. 어. 오. 승호의 저 포물선을 가지고 싶은데 슛할 때. 제 포물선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laughs> 역시 형들은. 어, 왔다!
자, 자.
아, 나 이거 카메라 봐야지. 아.
와.
너 존나 길어.
십사 초! 근데 문원이 형 일 번 주니까 슛을 많이 아끼시. 와! 아유! 와, 다 잡아, 다 잡아. 와우! 와, 또 나왔어! 와! 아, 이게! 와! 와! 저, 네.
야. 열정 대단하다.
저, 저, 네.
아,
아! 야, 리바운드 진짜 여기도 엄청나다.
오케이, 나이스.
블랙홀과도 리바운드 할만하겠는데요?
와우.
브로스랑도 우리 리바운드 안 밀렸으니까.
오케이.
응, 할만해, 할만해.
우리 다음 블랙홀이야.
응.
노란 카이.
오.
와, 어, 스텝 좋아, 얘. 와, 진짜 단단하다. 아우.
미들 슛은 없애줘야 돼. 그 다음 주부터 미들 슛 없애줄게.
그래?
내가 지금 팀이 안
아, 움직임 좋아.
와우.
한 명 커팅하니까 그 자리 비니까 얘가 바로 딱 뛰어와서 채우네요.
음.
수비 따라가니까.
좋아.
아, 삼십사 번 형 plus one이구나. 마흔 넘으셨구나. 어우, 몸싸움, 와.
음.
아씨. 보는 내가 허리가 아프네요. <laughs> 어우, 어우, 보는 내가 허리 아파.
저런, 저런 거를 이제 못하지, 이제.
아, 막 허리가 막 튕겨 나가는. 성민아, 허리 조심해라.
내 나가면서 용서 해야 돼.
어우. 다 전체적으로 자유투가 진이가 시작인가? <laughs> 진이한테 잔소리하게. <laughs> 원샷 원샷! 팔! 칠! 삼! 이! 와우!
아우!
아우! 십일 대 팔 블랙홀.
아! 아.